잠깐만 정리 좀. 너 먼저 할래? <laughs> 너 지금 생각 정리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카포풋볼의 조영현입니다. 오늘은 어, 너티에프씨의 두 분을 모시고 같이 더 셔츠쇼를 진행해 볼 텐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너티에프씨의 정지연이라고 하고요. 저는 지금 현재 이제 스포츠 마케팅 쪽에서 이제 컨텐츠 제작이나 이제 또 그 외적으로 이제 브랜딩 기획에 참여하는 직장인입니다.
너티에서는 어떤 걸 맡고 계시죠?
어, 너티에프씨라는 팀을 만들어서 전반적인 이제 총괄을 담당하고 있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을 좀 디렉팅을 하는 롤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너티에프씨의 김선영이라고 하고요. 저는 현재 그 광고회사에서 디지털 캠페인 팀에서 그런 디지털적인 마케팅 관련한 일들을 하고 있고요. 너티에프씨에서는 어, 멤버이고 컨텐츠 팀에서 이런 프로젝트를 많이 서포트하는데 이번에는 어, 이 디커레이디스와 관련된 프로젝트 처음으로 이제 피엠을 맡아서 주도를 하게 되면서 네, 되게 많은 경험치를 쌓고 있는 중입니다.
네, 어, 너티FC 소개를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저희 너티에프씨의 C가 클럽이 아니라 creatives인데요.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 단순히 그냥 축구 플레잉 하는 걸 넘어서서 다양한 축구 문화를 전개하고자 모인 팀입니다.
음, 그 팀 이름에 너티가 들어가잖아요. 너티는 어떤 의미일까요?
너티가 괴짜스러운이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좀 괴짜스럽게 남들과는 다르게 축구에 접근한다는 뜻을 담은 네, 이름입니다.
음, 그럼 축구를 손으로 하나요?
아니요. <laughs> 발로 똑같이 하지만, 뭐 머리도 쓰고 하지만, 네, 플레잉 말고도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이외의 분야에서 좀 다르게 접근을 하고 싶다. 이런 식의 의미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엠블럼에 담긴 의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이제 엠블럼에 땅콩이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제 어떻게 뭐 괴짜스러운 뜻도 있지만 어쨌거나 견과류의 의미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견과류의 약간 대표주자 격인 <laughs> 땅콩이 저희 심벌이라서 땅콩을 넣어놨고, 그래서 너티 에프씨라고 엠블럼에 적어놓으면 너무 단순한 축구 클럽일 것 같아서 이제 football creatives full name을 엠블럼에 다 적어놨습니다.
오늘 더 셔츠쇼에 두 분을 모시게 되는데 어떻게 오늘 카포스토어에 방문하셨을까요?
아, 저희가 이번에 이십일, 이십이 저지를 새로 출시를 하는데요. 이 저지를 좀 소개하고 싶은 마음에 여기 출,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 셔츠들.
이 셔츠입니다.
어, 검정이랑 흰색으로 이제 스트라이프로 들어가는데 그 색깔을 선택한 의미도 있을까요?
일단 저희가 이 저지 디자인을 선택한 이유 자체가 있는데, 어, 지금 카포 매장에 방문하셔서 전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천구백십칠 년도에 이제 디커 레이디스 에프씨라는 영국에 있는 여자 축구팀이 있었는데 이제 그 팀을 저희가 오마주를 했어요.
네. 네.
그때 창단할 당시에 입었던 옷이 검은색 흰색 스트라이프 유니폼이었거든요.
음.
그 팀이 천구백이십일 년도에 영국 축구협회에서 그 축구는 여자한테 올바르지 못한 종목이다라고 아예 공식 성명을 하면서 금지령을 했어요.
어.
여자들은 축구를 하면 안 된다라고.
그러니까 어디 여자가 설거지나 할 것이 축구를, 어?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일 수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약간 많이 화가 나셨겠죠?
음. 네.
그분들이. <laughs> 그래서 영국에서는 축구를 못하니까 우리는 진짜 어떻게든 축구를 해야겠다라는 뜻에서 미국에서 가서 친선 경기도 하고 뭐 프랑스에 가서 친선 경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자기 사비를 들여가면서 해외에서 경기를 하시면서 이제 우리는 축구를 이어나가겠다라는 그런 포부를 많이 보여주셨던 팀이라 영국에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약간 그분들의 레거시를 이어나가고자 이 디자인을 선택했고, 또 그때 당시 느낌을 많이 살리려고 이제 빈티지 디자인도 많이 좀 넣게 된 것 같아요.
음. 이런 폰트 같은 것도 약간 좀 빈티지한 그런 식으로 넣어주는 것 같은데, 어, What's Stopping You? 라고 써있죠?
네.
네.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일단 저희가 What's Stopping You라는 슬로건을 정하게 된 그 계기는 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에 있어서 많은 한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디컬레이디스도 그렇고 저희들도 뭐 환경적인 제약도 많이 분명히 있을 거고, 그리고 뭐 사실 이번에 최근에는 팬데믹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축구를 하지 못하고, 이런 한계들이 있음에도 좋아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이어나가길 바란다라는 의미에서 어 좀 자문형이자 좀 다짐형인 슬로건인 What's Stopping You를 저희가 정하게 되었고요.
<laughs> 음.
약간 이 디자인적으로도 조금 더 클래식하게 그 폰트를 좀 디자인을 했는데 곡선을 이용하면서도 그 What's Stopping You라는 당당한 의지 그런 것들을 조금 넣기 위해서 약간 날카로운 손끝을 사용을 했어요.
네. 어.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를 많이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곡선이랑 날카로움을 공존시킨 약간 그런 복합적인 디자인인 것 같고, 기존에 쓰던 엠블럼이랑 다르게 그냥 폰트로만 넣어주셨어요.
네네. 네. 음, 네.
그 폰트에도 또 약간 비슷한 맥락일까요?
이것도 디커레이디스 로고를 오마주해서 만든 건데요.
음,
디커가 이게 디케이로 이렇게 비슷한 라인 디자인을 이용해서 로고를 갖고 있었는데 저희도 너티니까 N과 T를 조금 이, 형상화해서 비슷하게 로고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군요.
네.
너티 에프씨는 어떤 계기로 모이게 되었고 어떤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나요?
일단 처음에 지연이가 <laughs> 너티에프씨를 창단을 할 때 어, 몇몇 이제 축구에 대한 가치관이 맞는 친구들과 모여서 축구 얘기를 하다가 어, 우리가 이런 팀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네.
제가 좀 설쳤습니다.
네.
어.
<laughs> 제가 설쳐서 약간 여기저기 이제 잘 하는 이제 뭐 영상도 잘 다루고 뭐 사진도 잘 찍고 디자인 감각도 있고 그런 좀 축구랑 다른 분야를 좀 접목시켜서 재미난 걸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멤버들을 제가 좀 수소문의 끝에 이게 <laughs> 한 명씩 데려오면서 이제 지금 팀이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지금 몇 명 정도 같이 가시는 거예요?
저희가 몇 명이지? 아, 열여섯 명.
열여섯 명 정도가 있는데 그 안에는 되게 다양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 사회인도 있고 학생도 있지만 사회인 중에서는 마케터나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도 있고 어, 피디도 있고 공기업 직원도 있고 되게 다양한
피디도 있고.
음,
분야에서 지금 일을 하시고 있는 네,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너티에프씨가 추구하는 가치관이나 방향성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사실 이게 조금 어렵긴 한데 저희가 팀을 만든 지 이 년밖에 안 돼서 저희가 아직은 이제 팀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긴 한데 일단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팀으로서 하고 싶은 거는 사실 여자 축구라고 하면은 소비되는 이미지가 뭐 약간 실력이 좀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뭐 열악하다, 인기가 없다 약간 이런 이미지로 방송에서도 많이 소비되는데 최근에 조금 바뀌긴 했거든요.
음,
골 때리는 그녀들도 그렇고.
그쵸.
그래서 저희는 그런 이미지들 좀 많이 바꾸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축구를 좀 잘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희 선수 출신도 있거든요.
음,
좀 멋있는 팀이라는 걸 많이 알리고 싶은 것 같아요. 못하는 모습만 이렇게 막 웃음거리로 소비하는 그런 걸 좀 넘어서고 싶은 것 같아요.
좀 더 멋있게 보이는?
네, 약간 그런.
네. 그럼 지금 열여섯 분이 모셨다고 했는데, 그 일단 축구를 하려면 열한 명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벤치도 필요하고, 그러면 이제 열여섯 명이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싶은데, 연습이나 경기를 하면서 좀 어려운 점은 없나요?
음, 많죠.
그 일단 인원, <laughs> 인원을
<laughs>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네.
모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어려운 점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네, 게스트를 좀 많이 부르는 편이고요.
음,
계속해서 저희도 멤버를 영입하려고 하고 있고, 네, 이 최근엔 팬데믹 때문에 경기를 많이 못 하다 보니까 멤버 영입에도 조금 제한이 있었는데 앞으로 좀 많이 영입을 할 계획이고요.
음.
뭐 모든 아마추어 팀들 그렇겠지만 경기장을 구하는 거, 예약하는 거 이게 정말 힘든 것 같고, 그 외에는 사실 저희가 원래 다른 팀에서 많이 축구를 하던 사람들이 모였다 보니까 대학 팀에서 많이 축구를 했던 분들이 이제 사회인이 돼서 졸업을 해서 모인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들만의 스타일, 축구하는 스타일과 고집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쵸. 음.
이미 만들어진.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냥 의견 충돌이 많아요.
의견. <laughs>
<laughs> 그냥 의견 충돌이 많고.
약간 전술적으로?
아, 전술적인 것도 그렇고, 아, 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짜 저희가 팀이 크리에이티브스라서 제가 다양한 사람들을 뽑았다 보니까 그게 약간 장단점이 되더라고요.
전술적인 것도 있고.
이제 다 이제 머리가 큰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아, 그러니까
<laughs> 개성도 세고 자기 주장도 분명하다 보니까 축구장에서도 그렇고 축구 밖에서도 그렇고 되게, 아 근데 저는 오히려 좋다고 생각하는 게 진짜 한 명만 얘기하고 다른 사람들이 수긍하면 또 뒤에서 불만이 나올 수 있는데 대부분의 멤버들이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걸 다 말을 하거든요.
그럼 되게 수평적인 관계네요.
그렇죠.
어, 그쵸.
음.
저희가 정해진 주장, 뭐 부주장 이런 임원이라는 게 없고 그때그때 뭐 한 일 년 정도의 텀마다 이런 뭐 컨텐츠 팀을 하는 사람들, 뭐 주장, 부주장 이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하거든요.
아.
그때 하고 싶은 사람들 혹은 뭐 투표를 통해서. 그래서 이제 정해진 임원들이 없다 보니까 이게 조금 수평적인 그, 그 부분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의견을 되게 자유롭게 내는 것 같아요.
음.
거기서 충돌이 생길 수 있지만 저는 이런 분위기가 사실 뭐 팀의, 팀의 발전에 있어서 더 도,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제가 성격이 급해서 <laughs> 이제 이렇게 결정이 안 될 때는 그냥 제가 밀어붙입니다.
아. 음.
<laughs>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수평적인 관계인데 이게 아무래도 갈등 요소 같은 게 좀 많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뭐 꼭 그 비단 축구화뿐만 아니라 뭔가를 만들거나 할 때도 뭐 옷 같은 걸 만들 때도 뭐 색깔이 진짜 중구난방이고 하면 통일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네.
어, 맞아요.
네.
<laughs> 어, 갑자기 아찔해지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아까도 살짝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여성이 축구를 한다는 점에 대해서 편견이나 선입견 같은 게 있을 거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나요?
어, 사실 어, 이것도 진짜 어려운 문제인데 편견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선입견인 것 같다는 생각이 요즘에 좀 많이 들더라고요.
음,
사실 저 같은 경우도 골 때리는 그녀들이 이제 설날에 파일럿 방송을 한다고 했을 때 아, 또 막 뭉쳐야 찬다처럼 막 못하는 모습으로 웃음 코드 삼고 막 그렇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정규 방송 편성내가 되게 진지하게 엄청 열정적으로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K리그를 되게 좋아하는데 몇몇 팀 선수들보다 더 열심히 <laughs> 어, 되게 진짜 감동받았거든요.
네. 어,
예, 많은 선수분들이 진짜 그렇게 뛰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되게 열심히 해주셔서 뭔가 그런 편견, 제가 가지고 있던 편견들, 뭐 여자는 축구 못할 거다, 뭐 우리 같은 사람이 많이 없을 거다 라는 생각 자체도 이제 저, 제가 갖고 있었는데 이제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음, 음, 뭐,
저도 동의하는 편입니다. 지금 말한 거랑. 물론 당연히 축구를 할 때 원래 가지고 있던 선입견 뭐 이나 편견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은 본인들이 약한 슛을 찼을 때, 아, 소녀 슛이다.
음, 소녀가 차는 슛은 이런 거다라는 그런.
이런 식으로 되게 이거를 비하려, 예, 뭐 비하려고 당연히 얘기한 건 아니지만 이게 그냥 그렇게 일반적으로 그런 용어들이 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되게 나오는 것들, 그런 것들에
음.
그래서
있어서는 좀 아직은 편견과 선입견이 있긴 하구나, 그런 것들을 좀 나, 어, 고쳐 나가야겠구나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냥 제가 소녀일 때 다른 남자인 친구들보다 슛 잘 찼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음.
<laughs> 그래서 그런 건 동의 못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소녀슛은 동일한 나이대의 남자애들보다 잘 차는 거를 소녀슛이라고 하는 걸로 오늘부터
아, 그렇게 오늘부터.
아, 오케이. 아, 역시 포장을
<laughs>
어, 포장, 감귤 포장할 거라고 가지고.
아주 기가 막히게 하신.
네. 또 축구를 하면 또 좋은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좋은 거.
네.
음.
뭐 일단은 가장 좋은 거는 회사나 학교 이외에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 곳이 정말 내가 순수하게 열정적으로 좋아하는 거를 같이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도 비슷한 맥락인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대학을 졸업하면 이제 엠티를 갈 데가 없거든요.
아,
<laughs> 갈 데가 없는데 이제 팀 스포츠, 그러니까 뭐 축구뿐만 아니라 모든 팀 스포츠가 좋은 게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약간 되게 동심에 있는 것 같고 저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다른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좀 엠티도 하고 술도 먹고.
음. 아. 아, 또 놀 수 있는 그런 핑계가 있다.
<laughs> 네, 약간, 네, 약간 다 내려놓고 놀 수 있는 기회가 이제 나이 들면 오는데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게 축구를 하면 좋은 점이 이건가요?
<laughs> 아, 뭐 여러모로 뭐 일단 그 중에서 가장 제일 좋은 건 이제 저는 축구니까 제가 이제 체대 출신이라서 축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진짜 많은 운동들을 했는데 솔직히 진짜 축구만큼 재밌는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기준에서.
아. 음.
그래서 좋다.
재밌다.
<laughs> 그래서 재밌다.
알겠습니다.
네.
재밌었어.
네. 그러면 축구를 좋아하게 된 계기들이 개인적으로 다 있으실 거잖아요.
네.
어떤 계기로 좋아하게 됐을까요?
저는 어, 어렸을 때 제가 이제 박지성 키즈인데 <laughs> 이제 그 전부터 사실 동네에서 이제 친한 오빠들이랑 뭐 길거리에서 공 차고 놀고 그랬거든요.
아.
막 차 밑에 공 깔려서 이제 발 밑에 넣고 <laughs> 공 빼고 약간 그런 추억을 가지고 항상 꾸준히 그래도 찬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럼 몇 살 때부터 이렇게?
한 일곱 살?
일곱 살.
일곱 살, 여섯, 일곱 살부터 동네 오빠들이랑 같이 찼던 것 같아요.
거의 유스 프로그램을 밟고 오신 거네요?
어, 약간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 <laughs> 약간 아마추어계 엘리트 코스.
그쵸? 네, K 유스 프로그램.
<laughs> 아, 약간.
아스팔트에서 이제 공 차다가 이제 공, 차 밑에 공 깔려 들어가면은 제일 작은 애 불러가지고 해놓고 이제 벽에다 대고 공 차고.
네, 맞아요. 네. 그럼요, 골든 에이지다.
그쵸.
약간.
<laughs> 네.
저도 사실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친오빠가 있는데 친오빠랑 축구를 하게 되면서 접하고 재미있다는 걸 느끼게 되었고, 저 같은 경우에 초등학교 때 잠깐 캐나다로 유학을 갔었는데 그때도 되게 쉬는 시간에 무조건 나가야 됐어요.
음.
학교 밖으로 나가서 뛰어놀아야 됐어요.
어.
진짜 이게 너무 부러운 것 같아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그때 나갔을 때 그 뛰어노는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축구를 하게 되면서 점점 더 빠지게 된 것 같아요.
그럼 쉬는 시간이 좀 길게 있었나 봐요?
길진 않았는데 정말 십 분, 십오 분이라도 나가서 뛰어놀아라.
어.
그 작은, 그 짧은 시간에도
그게 가능한가요? <laughs> 어.
거의 고등학교 남, 남고생들 <laughs> 스케줄인데, 그거는?
어, 쉽지 않은데?
네, 그랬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뭐 축구를 보는 것도 좋아하시나요?
아, 네, 저 진짜 많이 봐요.
음, 혹시 좋아하는 클럽이나?
어, 에프씨 서울을 좋아하는데, <laughs> 어, 에프씨 서울을 좋아하는데 조금 마음이 아프다.
아하. 네. 아하.
네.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아, 아, 잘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싫어하는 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조심스러운데.
어, 네. 음, 어떤 클럽 좋아하세요?
<laughs>
저는 원래는 하는 것만 좋아하다가 대학 들어가서 좀 이제 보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맨, 맨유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호날두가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더 이제 자부심을 가지고 네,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셔츠 샀나요?
아니요, 아직 못했습니다.
사실 생각인가요?
어, 생각 중이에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
셔츠쇼 나왔는데 하나 사셔야죠.
하나 살, 할게요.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오늘 뭐 사고 갈까요?
강제한 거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 아, 카포 감사합니다.
본인의 의지로 산 거니까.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너티에프씨를 보고 축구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 그런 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요새 들어서 진짜 많이 생각하는 건 그냥 시도하세요. Just do it.
음, 아하.
진짜 그냥 시도하셔야 돼요. 왜냐면 그 한 몇 년 전만 해도 진짜 여자 축구팀이 많이 없었는데 지금은 진짜 에스엔에스로 좀만 검색해도 강습해주는 데도 되게 많고 축구팀이나 풋살팀이 진짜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진짜 조금만 용기를 내시면 이제 되게 많은 여자분들이 진짜 여러분들을 이끌어 줄 거라고 <laughs> 생각해서 진짜 좀만 용기 내서 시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하. 저 또 막 배척하고 그러지 않으니까.
네, 진짜 다 오, 어서 오세요라는 분위기로 맞을 준비가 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많은 분들 좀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어렸을 때 한번 시도해봤기 때문에 저희가 축구에 빠진 거거든요.
음.
그만큼 축구가 매력적인 스포츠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시도를 해보면 정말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그 모든 연예인 분들과 모델 분들이 정말 한번 시도해봤을 때 열정적으로 빠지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그 축구란 정말 재미있는 스포츠다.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보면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럼 너티에프씨 일원이 되려면 어떤 방법으로 참여할 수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너티에프씨를 그 팔로우 해주시는 거고요.
인스타그램?
네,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해주시는 거고요.
네.
그래서 저희 팀을 지켜보다가 아, 되게 들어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생기시면은 디엠을 보내시면 돼요.
음.
지원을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저희가 팀의 가치관이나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거에 대해 동감하시는 분들은 한 달 동안 저희 트레이닝에 참여하시고 잘 맞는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어, 합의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시는
합의.
아,
어, 단어
<laughs> 그겁니다.
단어를 통해.
선택이 굉장히 고급진데.
<laughs>
<laughs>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그 트레이닝이나 그 운동을 하시는 위치가 있을 거잖아요. 지역적인 위치가 아무래도 참여를 하고 싶은 분들의 집에서 가까워야 될 텐데 어디서 보통 운동을 하시나요?
일단 보통 주로 서울이긴 한데 이제 아시다시피 구장이 진짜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음. 그쵸. 요즘에 너무 경쟁률도 높으니까.
네, 경쟁률도 세고 일단 서울에 구장이 많이 없으니까 그래서 도저히 못 구한다 싶으면 경기도로 나가야죠.
아하.
<laughs> 경기도 아니면 인천으로 나가서 이렇게 좀 여기저기 많이 떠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어, 고정적인 구장은 없이 그냥 이렇게 스케줄을 맞춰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계시고, 너티에프씨에 참여하길 잘했다고 생각했던 그런 일화가 있을까요?
네. 네네네. 일단 저는 만든 사람이니까 이분의 의견을 좀 들어.
네.
<laughs> 아,
아하.
어.
저, 저도 못 들어본 거라.
음.
가장 좋을 때는 지연이가 멋지게 사진을 찍어줄 때 이렇게
아.
아,
전시할 수 있게끔 모두를 정말 모델처럼 만들어주는.
음.
<laughs>
제가 찍기 때문에 제 사진은 없습니다.
그쵸. 요게 문제예요.
네, 지연이 사진 되게 아쉬워요. 네.
그러니까 저도 취미로 사진 찍는데 친구들이랑 어디 놀러를 가거나 여행 가면은 친구들 사진은 되게 잘 찍어줘요.
<laughs> 아, 맞아요.
근데 걔네들은 야, 여기서 이 앵글로 셔터만 누르면 돼 했는데 똑같이 못해.
안 나와요.
어?
제가 마음에 드는 사진을 못 찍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저는 화가 나거든요.
네.
<laughs> 그냥 왜 화를 내냐는 거야. 똑같지 않게. 야, 이게 둘이 같냐?
근데 몰라요. 이거 똑, 똑같잖아.
몰라.
그래서 이게 이렇게 다르지 하는데 이제
그러니까 야, 사진 잘 냈잖아. 근데 야, 사람이 중요하지 뭐 이러고 있고. 네. <laughs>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런 고충이 있었군요.
그쵸.
네, 네.
여튼 네.
여튼 저는 그게 정말 마음에 들고, 뭐, 그 외에도 사실 저는 이런 프로젝트를 할 때 정말 사람들한테 축구를 알리고 정말 여자 축구를 이슈화하고 좀 더 사람들한테 친숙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이런 프로젝트를 할 때가 가장 조금 의미가 있고, 네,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너티에프씨를 만들어서 좋았던, 만들길 잘했다라는 일화가 있을까요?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다양한 축구 문화를 전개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해외 쪽으로도 좀 저희가 어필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좀 해외 팔로워도 이제 다른 이제 우리나라 아마추어 클럽에 비해서 좀 많은 편인데 해외 쪽에서 반응이 좀 올 때 되게 많이 뿌듯한 것 같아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최근에 이제 빅센이라는 이제 영국에 있는 여자 축구 클럽이 있는데 그 팀이 조금 런던 안에서는 꽤 큰 팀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 팀이랑 교류를 꽤 하는 편인데 저희가 최근에 이제 룩북을 찍어서 그 친구들한테 이제 선물인 것처럼 이제 줬어요. 근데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네들 게시물에도 올리고 그쪽 이제 스폰서 쪽에서도 저희 사진을 올려주셨어요.
어.
그래서 아, 이런 거 반응 올 때마다 아, 우리가 허튼 짓은 안 하고 있구나.
음. 잘하고 있구나.
<laughs> 어, 잘하고 있구나. 약간 좀 뿌듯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의 포부를 좀 들어볼까요?
이제 계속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많은 분들에게 여자 축구를 되게 다양한 이미지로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재미난 것도 많이 준비하고 있어서 네, 좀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럼 살짝 그런 준비하고 있는 걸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빅센이라는 팀이랑 이제 콜라보 프로젝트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언제 릴리즈 될지는 모르겠지만 코로나가 좀 종식이 되면 이 팀이 서울에 오기로 또 했어요.
어.
뭐 말로만 오기로 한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 여튼 일단은 그 팀이 오겠다고 했으니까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일단 던져보고.
네.
그 팀이랑 네, 교류도 하고, 네, 다음 건 아직 조금 대외비라 말씀을 네, 못 드리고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저희 카포스토어 오 층에서 새로운 전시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어떤 전시가 준비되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저지 출시 관련한 전시이고요. 저지의 의미에 대한 설명들도 많이 있을 테고 저희 팀들이 어, 그동안 입어왔던 저지들을 전시도 하고 저희 팀원들도 사진들을 많이 전시할 거기 때문에 저희 팀에 대해서 그리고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오셔서 보고 구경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커 레이디스라는 이제 영국에 있는 팀을 이제 오마주해서 헤리티지 프로젝트라는 전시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저희가 입고 있는 저지에 대한 스토리랑 저희가 지금까지 해왔던 더 많은 화보들을 이제 카포 오 층에 방문하셔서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너티에프씨에서 두 분 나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뭐 시청자분들께 하실 말씀 있을까요?
네, 저희 너티FC 인스타그램 이제 아래 계정이 나갈 거니까 <laughs> 네.
아, 제가 넣어야 되는군요.
네.
아, 아.
편집을, 편집 아래 이제 이렇게 계정이 나갈 거니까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요. 저희 이제 카포 이제 풋볼 유튜브 이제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많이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카포스토어에서 십구 일부터 저지 판매가 시작이 되는데 관심 있으시 가치관에 공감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매를 해주셔도 네, 정말 큰 응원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더셔츠쇼의 조용현 대리였고요.
네, 정지연.
김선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